오늘은 기도의 싸움 없이 큰 비는 내리지 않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은 엘리야 설교의 마지막 파트입니다. 엘리야는 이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함께 850대 1로 갈멜산 전투에서 이제 승리를 거두었지요. 하나님의 그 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제단과 제물을 태우고 이스라엘의 참된 여호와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와 백성들은 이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를 죽임을 통해서 우상숭배와는 단호하게 결별하겠다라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로써 이제 이스라엘에는 여호와 신앙이 다시 회복될 수 있는 첫걸음이 내디뎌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3년 6개월 동안 기근 내리셨던 것을 그치겠다고 엘리야를 통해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기근이 그치고 큰 비가 내리는 것만 남은 상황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의 배경이 지금까지 설명해 드린 부분이고요. 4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아멘. 여기 보면 이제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근데 사실 실체로서 비는 아직 내리지는 않았어요. 근데 엘리야는 지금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까 큰 비의 소리가 들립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엘리야가 지금 말하는 이날은요, 구름 한 점이 없는 날이었어요. 나중에 엘리야가 이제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하려고 하는데 엘리야가 이제 기도하고 나서 사환에게 묻습니다. 하늘에 지금 가서 하늘에 구름이 좀 떠 있는지 비구름이 좀 있는지 한번 보고 와라 라고 해요. 사환이 와서 돌아와서 하는 말이 뭐냐면 구름 한 점 없습니다. 7번이나 반복할 정도니까 사실 이날은요, 구름 한 점 없었던 날이에요. 그런데 지금 엘리야는 큰 비의 소리가 들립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이것은 실제 비의 소리를 들은 것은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해서 믿음으로 비의 소리를 들은 겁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이 반드시 지키실 거니까 선지자는 믿음을 통해서 큰 비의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비가 실제로 내리는 것만 남았어요. 결국에는 하나님의 약속하고 성취 사이에는 시간차가 존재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들이 있습니다. 그 약속이 성취될 때까지는요, 우리 인생에도 시간차, 갭이 존재합니다.
그 약속과 성취 사이를 무엇으로 채워 넣느냐? 오늘은 이제 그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아합은 엘리야를 통해서 기근이 끝났다는 소식을 듣고 나서 산에 올라가서 먹고 마십니다. 하나님께서 비를 주신다고 하니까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렇게 먹고 마십니다. 약속과 성취 사이를 먹고 마심으로 채웠어요. 반대로 엘리야는요, 그 약속과 성취 사이의 시간을 무엇으로 채웠습니까? 기도함으로 채워냈습니다. 주님의 약속이 실체를 가진 응답으로 바뀔 때까지 엘리야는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천재 화가로 불리는 피카소가 있는데요. 피카소가 94세까지 살았대요. 그 당시로 봐서는 굉장히 장수한 나이입니다. 근데 여러분, 피카소가 평생 동안 남긴 작품이 몇 점이나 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5만 점이나 된대요. 5만 점. 야, 그 많은 5만 점 중에 한 점이라도 내가 있었으면 얼마나. 여러분, 5만 점을 남겼는데요. 피카소가 실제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활동할 수 있는 나이를 한번 따져보면 한 달 평균 30점 내지 40점을 그렸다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대단하죠? 피카소가 천재인 것은 분명하지만 엄청난 양의 그림을 그렸던 사실상 노력형 천재라는 말입니다. 근데 우리는 착각합니다. 뛰어난 예술가들은 자기가 탁월한 재능이 있기 때문에 단번에 멋진 글작품을 만들고 그랬을 것이다 생각하는데 다르다는 거죠. 뛰어난 재능보다는 오히려 오랜 시간 시행착오를 하고 축적된 그림, 연습 이런 것을 통해서 특별한 작품을 만들어 낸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에도 이런 원리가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요, 기도가 그 삶 속에 축적된 사람들이에요. 무릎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실제가 될 때까지 기도를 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모세죠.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한 사람이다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모세가 또 대단한 업적도 있잖아요. 출애굽을 하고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건너게 했습니다. 그런데요, 모세는요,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하여튼 하나님 앞에 나가서 대면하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굉장히 귀찮게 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엎드린 사람이었습니다. 기도의 시간이 축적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이 시대 아주 유명한 신학자이자 목회자인 팀 켈러 목사님이 은퇴를 하고 한 신문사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지난 5월 달에 이제 소천을 하셨는데요. 기자가 이제 그 인터뷰에서 질문했습니다. 목사님, 목사님의 사역 초창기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목사님 지금까지 해왔던 목회 중에서 좀 색다르게 바꿔서 하고 싶은 부분이 무엇이 있을까요?
그 질문을 한 거예요. 팀 켈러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내 지금까지 했던 목회 중에서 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을 기도에 사용하고 싶습니다. 설교를 통해 성도가 회개하려면 설교자가 먼저 기도하면서 회개를 경험해야 되고요. 설교를 통해 성도가 회복되려면 설교자가 먼저 기도하면서 자신이 먼저 회복을 경험해야 합니다. 기도 중에 일어나는 일이 현실에서 일어나는 일과 똑같습니다. 이 말을 했다는 거예요. 폐부를 찌르는 말이잖아요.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 만나서 함께 울고 웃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던 바로 그 일이 우리 삶의 현장에서 그 어느 순간 하나님의 타이밍에 이루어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팀 켈러 목사님은 내 인생에 다시 목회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나는 기도하는데 훨씬 많은 시간을 사용하고 싶습니다. 그 얘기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의 생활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의 약속과 실제 응답 사이를 여러분 기도로 충분하게 채우고 있습니까? 아니면 기도가 없기 때문에 현실에서 아무런 기대감도 없이 그냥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지혜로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엘리야처럼 약속과 응답 사이를 기도로 채워서 주의 역사를 맛보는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 엘리야 기도의 특징을 두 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엘리야 기도의 특징은요, 겸손을 배우는 기도입니다. 1번 함께 읽겠습니다. 겸손을 배우는 기도. 42절과 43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7번까지 다시 가라. 아멘. 여기 보면 이제 엘리야가 기도하기 위해서 갈멜산으로 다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기도를 하는데요, 땅에 꿇어 엎드려 기도합니다. 그 모습을 보니까요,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간절하게 비 오기를 위해서 기도한 다음에 이제 사환에게 물어봤습니다. 비구름이 있더냐? 없는데요. 해서 7번까지 이것을 반복했다는 말이에요. 그만큼 간절하게 기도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이 엘리야의 상황을 보면요, 좀 여유를 부릴 만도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금 엘리야를 통해서 비를 내리시겠다고 이미 약속도 하셨죠. 그리고 이 갈멜산 전투에서 850명의 바알과 그 아세라 선지자들과 전투에서 승리해가지고 이제 정말 굉장히 유명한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아합왕도 함부로 손대지 못하는 굉장한 영향력을 가지게 됐어요. 가장 영광된 순간입니다. 선지자의 삶의 인생으로 봤을 때 가장 최고점을 찍은 순간이에요. 그 승리의 순간, 엘리야는요, 아합왕하고 같이 뭐 식사하면서 회담하면서 이 이스라엘의 좀 여호와 신앙이 좀 바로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 최고의 순간에 엘리야는요, 하나님 앞에 극도의 겸손함을 가지고 나갑니다. 잘 나갈 때 더 겸손한 거죠. 왜냐하면 엘리야가 너무 잘 알아요. 이 모든 승리는 자기한테서 나온 게 아니거든요. 이거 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잘 되면 잘 될수록 하나님 옆에 더 붙어 있을 줄 아는 사람. 승리하면 승리할수록 이 모든 걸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것을 인정할 수 있는 겸손한 사람이 바로 엘리야였습니다. 그리고 이 본문을 제가 몇 해 전에 설교하면서 인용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실험을 해봤어요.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하는 기도가 과연 어떨까? 여러분 한번 머릿속에 상상해 보시고 궁금하시면 집에 가서 한번 해보세요. 제가 전에 해보니까 웬만해서는 어렵습니다. 배가 조금 나오고 이러면 불가능하고요. 아니, 허리 다칠 생각하고 납작 엎드리면은 그건 가능합니다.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하려면요, 완전히 납작 엎드려야 돼요. 여러분, 엘리야는 그런 사람입니다. 바알 선지자 앞에서는 한없이 용감하고 꼿꼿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한없이 약하고 한없이 낮아져서 인간적으로 가장 승리를 거뒀던 그 순간에도 하나님 아니면 안 됩니다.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여러분, 그 겸손의 마음으로 기도했던 사람이 바로 엘리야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과 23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아멘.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더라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본문 직전에 이제 오병이어 사건이 있었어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환호를 하고 난리가 났어요. 야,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를 이렇게 해결해 주는구나. 먹고 사는 것만큼 시급한 문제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기로 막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이스라엘 왕이 되시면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가 풀려나고 또 먹고 사는 문제, 경제 문제도 해결해주고 가장 최고다, 이제 막 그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마침 또 예수님 제자들이 그 옆에 있다가 얼마나 또 기분이 좋았겠어요. 예수님이 왕이 되면 나도 한 자리 좀 차지할 텐데, 이제 막 서로 이제 권력 암투가 벌어지고 뭐 그런 분위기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때 어떻게 하세요? 22절 그 초반부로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배 타고 건너편으로 건너가게 하세요. 지금 거기 있다가는 막 우쭐대고 뭐 자랑하고 뭐가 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할 것 같으니까 즉시 제자를 재촉했습니다. 여기서 저 사람들 얘기 듣지 말고 배를 타고 건너편, 갈릴리호수 건너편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따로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사람들의 인기에 편승해서 이런저런 걸 하지 않으시고 아예 건너편으로 가라 그러시고 당신께서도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어요. 주님은 가장 인기가 많고 가장 사람들의 인정을 많이 받을 때 겸손하게 기도의 자리로 가셨습니다. 자기 자랑을 줄이고 비우고 겸손을 배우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엘리야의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엘리야가 지난 3년 동안 받았던 훈련도 이런 훈련이죠. 그릿 시냇가에서는 까마귀를 통해서 음식을 공급받으면서 내 인생 하나님이 먹으시는구나, 이 상황과 환경이 어려워져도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내게 공급하시는구나, 이것을 깨달았고요. 사르밧 과부의 집에서는 하나님이 먹이실 뿐 아니라 살리시는 분, 내 인생과 내 모든 상황에 죽어 있는 것 같은 이 환경과 모든 것들을 능히 살리실 분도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깨달았어요. 그것을 깨닫고 나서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리를 정했습니다. 자기 위치를 정했습니다. 선지자라고 어깨에 힘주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보다 기도보다 앞서 나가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자기 인생의 가장 최고의 순간 자기 위치, 자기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어딥니까? 무릎 사이에 고개를 넣어 기도하는 자리로 들어갔어요. 저는 엘리야가 이 순간에 하나님 앞에 비를 달라고도 기도했겠지만 먼저 이 기도를 했을 것 같아요. 주님, 하나님께서 이런 놀라운 축복의 자리, 영광의 자리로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나 주님, 제가 혹시 하나님보다 앞서간 부분은 없습니까? 기도보다 앞서지는 않았습니까? 말씀보다 앞서지는 않았습니까? 무릎 사이에 고개를 넣어 납작 엎드렸어요.
그 겸손한 기도가 결국 큰 비의 응답으로 돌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자리, 여러분의 위치를 잘 지키고 계십니까? 혹시 하나님보다, 말씀보다, 기도보다 앞서 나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의 소낙비가 없으면 넘어질 수밖에 없고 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여러분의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자리, 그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교만한 사람은요, 뭐 대단한 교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 안 하는 사람이 교만한 사람이에요. 내 힘, 내 능력, 내 계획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기도하지 않는 거잖아요. 어제까지 가을 특별 새벽 부흥을 통해서 많은 성도님들이 새벽을 깨우며 기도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특새의 기도와 은혜는 일상의 기도와 은혜로 이어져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라도 새롭게 결단하십시오. 여러분만의 기도와 기도의 장소와 시간을 정하십시오. 그리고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은 가족이 함께 기도하십시오. 또 교회 새벽 기도를 참석하십시오. 중보기도를 참석하십시오. 수요 기도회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 기도하는데 여러분의 마음을 다 쏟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겸손을 배우는 기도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의 소낙비를 재촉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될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 엘리야 기도의 특징은요, 믿음을 키우는 기도입니다. 2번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을 키우는 기도. 44절과 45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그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아멘. 엘리야의 사환이 이제 일곱 번째 다녀와서는 이런 보고를 했습니다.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났습니다. 이제 그 갈멜산에서 보면은 지중해가 다 보이거든요. 지중해에서 뭔가 지금 구름이나 뭔가 바람이 일어나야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비가 내릴 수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사람의 손바닥만한 구름이잖아요. 굉장히 작은 구름입니다. 큰 비의 소식과는 거리가 있어요. 하지만 엘리야는 그 작은 구름 조각 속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보았습니다. 믿음의 눈을 본 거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큰 비의 소리가 들리나이다. 이것도 믿음의 귀로 들은 거고, 이제 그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 속에서도 팔레스타인 전체를 덮음고도 남음이 있는 폭우를 준비하셨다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눈으로 그 작은 손바닥 구름을 보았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엘리야의 훈련 과정을 보십시오. 사르밧 과부 집에 갔을 때 얼마나 가난한 집이었습니까? 자기 먹고 살 것도 없는데 어떻게 엘리야를 돕겠어요? 엘리야가 와서 먹을 거 좀 달라 그러니까 지금 이제 가루 한 움큼 남았는데 이거 먹고 아들하고 같이 떡 만들어 먹고 이제 죽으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기름 조금밖에 없고 가루 한 움큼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축복하셨을 때요, 여러분 가루 한 움큼이 변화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 기근 전체를 채우고도 남음이 있는 하늘의 창고가 그 가정 가운데 이루어진 줄을 믿습니다. 엘리야 그것을 봤어요. 가루 한 움큼이 문제가 아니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늘의 창고가 보고가 열리는구나. 믿음의 눈을 떴어요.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으면 결코 작은 게 아니거든요. 기도를 통해서 그 믿음의 눈을 계속 키웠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을 보고도 하나님의 역사를 꿰뚫어 보며 하나님이 저 배에서 역사하시면 저 손바닥만한 구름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팔레스타인 전체를 덮고도 남음이 있는 비를 허락하실 거야. 기도 속에서 그 눈이 뜨여졌어요. 히브리서 기자는요, 또한 우리에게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여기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합니다. 믿음 자체가 실제래요. 왜냐하면 그 믿음을 보시고 이루어주시는 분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이 곧 실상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엘리야에게 들려진 큰 비의 소리는 실상이었습니다. 엘리야의 눈앞에 펼쳐진 그 손바닥만한 구름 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큰 폭포수와 같은 비는 실상이었어요. 여러분, 저는 엘리야가 사원한테 7번 가서 구름 떠오르는지 보라고 했잖아요. 불안해서 염려가 돼서 혹시 비 안 올까 봐 그렇게 시킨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잖아요. 하나님이 약속도 하셨고 이 땅에 빨리 비가 내리는 걸 보고 싶고 너무나 빨리 보고 싶고 너무나 빨리 보여주고 싶으니까 빨리 가서 언제 되는지 보라 라고 했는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실상이 되는 기도가 오늘 우리 가운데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 기도는 싸움이에요. 처음에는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 같습니다. 헛수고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기도의 싸움을 끝까지 이겨내면 마침내 실상이라는 응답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관점에서 우리의 기도 생활 다시 돌아보시길 바라요. 여러분, 혹시 길이 막혀 있다고 여러분 인생에 삶의 결과가 손바닥만한 구름 하나처럼 작고 보잘것없다고 해서 여러분 너무 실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까마귀의 날개짓을 통해서도 일하시고요, 손바닥만한 구름을 통해서도 큰 폭풍우와 비를 만들어내십니다. 우리 인생에 한 가지 길이 막힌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른 길을 여시고 예상치 못하던 방법으로도 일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엘리야가 7번 가보라고 한 거예요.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의 싸움을 싸우며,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은 부도가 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사도 바울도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니까. 7번 계속 올라가 보라고 한 엘리야의 기도와 일맥상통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기도는 그 자체가 실상입니다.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에도 거대한 태풍을 만드신 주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가 그 작은 구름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의 한 모퉁이를 담당하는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몇 주 전 제가 수요일 날 설교하면서 인용을 했던 예화인데요. 예전에 제가 한 다큐멘터리를 봤습니다. TV에서 아날로그 시계를 수리하는 장인이 나왔어요. 그 시계를 분해해가지고 이제 다시 뭐 수리하고 고치는데, 여러분 그 시계 분해하려고 뜯어놓은 거 혹시 한번 보셨어요? 야, 대단하더라고요. 보니까 그 안에 아주 정밀한 부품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 작은 톱니바퀴들도 많이 있어요. 어떤 바퀴는 오른쪽으로 돌고, 어떤 바퀴는 또 연결돼서 왼쪽으로 돌고, 어떤 바퀴는 또 위에서 아래로 또 돌기도 하고, 하여튼 복잡합니다. 근데 여러분, 시계 바늘은 어디로 돌아야 됩니까? 시계 방향으로 돌아야죠. 오른쪽으로 돌아야 돼요. 오른쪽으로. 근데 그 시계 안을 들여다보고 있으면 기가 막힙니다. 오른쪽으로 도는 톱니바퀴, 왼쪽으로 도는 톱니바퀴, 위에서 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있고요. 야, 이래가지고 이게 시계가 제대로 돌아가겠나 싶어요. 근데 마지막 부분을 딱 조립하고 딱 닫아버리면요, 시계는 시계 방향으로만 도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이거는 좀 없었으면 하고 싶은 거, 이거는 좀 피하고 싶은 그런 일들이 우리 인생에 일어나잖아요. 내 인생을 지체하는 것 같고 멈추게 만들어가는 것 같고 되돌리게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그러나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마지막 부속을 두셔서 결국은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모든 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엘리야가 이걸 믿었던 거예요. 이 하나님을 기대하고 나니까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고, 다른 사람이 왔으면 그게 뭐냐고 아무것도 아닌데 그 손바닥만한 인생의 결과를 보면서 기뻐하고, 하나님 일하시는구나, 하나님 역사하시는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앞에 막혀진 길이 있습니까? 열심히 달려왔는데 결과가 손바닥만한 구름밖에 없으십니까? 결과에 낙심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 작은 구름 만드신 하나님, 큰 태풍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같은 사건, 같은 상황을 보더라도 어떤 사람은 야, 이게 뭐야? 작은 구름 보고 실망합니다. 근데 기도 가운데 믿음을 키우는 사람은요, 구름 배후에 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여전히 담대하고 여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 특별 새벽 부흥회로 하면서 제가 헌금 드린 봉투를 가지고 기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도의 제목들은 굉장히 소박합니다. 근데 제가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여기 있는 기도 제목들 다 손바닥만한 구름 같은 기도 제목이지만 하나님이 이 기도 제목을 축사하시면 하나님의 인생과 가정과 그 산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폭포수가 쏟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교회 이곳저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봉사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분들의 뒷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사람에게는 잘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저렇게 수고하고 봉사하신데 주님에는 가장 큰 자리인 줄 믿습니다. 저 섬김을 통하여 하나님 교회가 힘을 얻게 하시고 은혜의 큰 폭포수가 쏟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믿음의 기도를 배우시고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맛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과 성취 사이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약속과 성취 사이를 무엇으로 채워야 되겠습니까? 기도함으로 채워야 될 줄은 믿습니다. 겸손을 배우는 기도로, 믿음을 키우는 기도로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 이 약속을 붙들고 기도로서 그 삶을 채워나갈 때 믿음이 실상이 되고 기도가 응답이 되는 그 은혜를 맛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